안녕하세요. 영화 제보자에서 줄기세포 조작 스캔들의 진실을 파헤치는 시사 프로그램 피디 윤민철 역할을 맡은 배우 박해일입니다. 뜻깊은 해피빈 굿컬처 캠페인에 동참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영화 제보자가 소외계층에게 독서를 통해 희망을 키울 수 있도록 도서를 지원하는 굿컬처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희와 함께 굿컬처 캠페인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 시월 이일에 개봉하는 영화 제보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제보자에서 줄기세포 조작 스캔들에 대한 충격적인 제보를 하게 되는 신민호 역할을 맡은 배우 유연석입니다. 저희 영화 제보자는 어, 소외계층에게 독서를 통해서 희망을 키울 수 있도록 도서를 기부하는 굿컬처 캠페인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콩을 기부해 주시면 좋은 일에도 쓰일 수 있고 제 애장품도 함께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해피빈 굿컬처 캠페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시월 이일 개봉하는 저희 영화 제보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민철 피디님 되시죠? 처음부터 복제된 줄기세포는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진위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 국민들이 벌써 믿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취재 당장 그만둬!
저희는 방송 내보내겠습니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
내 경력, 내 모든 거 다 걸고 여기까지 온 거라고.
난 다 버리고 여기까지 왔어. 난 진실을 말했어요. 제보자 시월 이일 대개봉.